혹시 오늘 가족과 함께 따뜻한 한우곰탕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초정담 무항생제 진한 사골곰탕은 깊고 진한 국물 맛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항생제 재료로 만들어져 아이들에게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으며 고기가 부드럽고 국물이 진해 아침 식사로도 제격입니다. 전자레인지나 끓는 물에 오 분만 조리하면 간편하게 완성되어 바쁜 아침에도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냄새가 나지 않고 담백하며 구수한 맛이 일품이라 떡국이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먹기에도 좋고 잡내가 없어 더욱 깔끔한 맛을 자랑합니다. 초정담 한우곰탕으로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